실제로 참가자들 중에 이제 더 눈에 들어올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무대 매너가 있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무대 매너라고 하면 이제 어떤 퍼포먼스나 이런 게 좀 포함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가창력이나 어떤 본인만의 이제 색깔을 가지고 노래 부르는 발라드 위주의 공연들이 많, 일부에서는 많았기 때문에 퍼포먼스 매- 무대 매너에 대해서는 조금 어, 평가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.
네네. 네, 그런 퍼포먼스, 네, 말씀, 네네. 네, 네, 네. 어, 라이징 스타콘에서 발굴하고 싶으신 그런 인재가 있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어, 발라드라든지 아니면 어떤 음악 장르적인 거에 있어서 본인만이 이제 색깔을 가지고 있는 그런 뚜렷한 보이스 컬러나 이런 게 있으면은 그런 거 위주로 해서 발탁을 하고 싶은데 여기서 어떤 특정 인물이라고 말씀드리긴 애매하고 어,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쪽으로 좀 발탁을 하고 싶습니다.
네, 네. 아, 네.
네, 라이징 스타콘 심사위원으로서 이 프로그램의 장점과 보완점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장점은 이렇게 어, 뭔가 등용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보고요.
네.
이제 어, 좀 더 보완할 수 있다면은 여기서 발굴된 라이징 스타들이 어, 오를 수 있는 무대나 그런 기회들을 더 많이 발굴하고 준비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.
음, 어, 네, 감사합니다. 그렇다면 라이징 스타콘을 통해서 스타가 될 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무대에 오르면 돌변해라. 예. 힘내세요.